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허경영 수사 경찰청 다 감당되나, 더 센 특검 나서야, 사문서 위조, 또 위조 사문서 행사, 뭐 이런 각종 수사과제가 지금 있는 거죠. 예, 보통 문제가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이 허경영에 대한, 이 허경영 집단에 대한 굉장히 많은 그러한 고소고발, 그리고 민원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 네, 이런 상황이에요. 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이 뭐 각종 이 허경영 집단에 대해서 뭐 부당 이득이라든지 또는 사문서 위조, 뭐 사문서 변조, 네, 거기에다가 위조 사문서 행사, 네, 또 변조 사문서 행사, 네, 그리고 사인 위조, 부정 사인 행사, 네, 이런 것들이 지금 배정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뭐 특수 공갈미수, 변호사법 위반, 특수 협박미수, 뭐 공갈미수, 여기다 이제 협박미수, 뭐 또 협박, 모욕, 네, 또 이 명예훼손, 네, 이 업무방해, 네, 이런 것들도 지금 배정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특수 공갈미수, 뭐 이런 부분들, 변호사법 위반, 이런 게 지금 한두 명이 아닌 것 같습니다. 한두 명이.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더 센 특검, 네, 더 센 특검법이 국무회의를 통과됐다라는 거예요. 네, 국무회의를 통과했고요. 재판 중계를 의무화한다라는 거예요. 예, 재판 중계를 의무화한다. 사실 이 재판 중계 의무화는요, 사실상 피해자가 원하고 그리고 공익성이 있고, 네, 이러면은 이 재판 중계를 의무화하는 것을 원칙화해야 합니다. 이 대한민국은요, 지금 판사, 검사, 변호사들 믿을 수가 없어요. 판사, 검사, 어제 판사, 검사가 오늘의 변호사가 되고, 이자들이 다시 또 뭐 장관이 되고, 거의 대통령이 되고, 뭐 국회의원이 되고, 또 다시 뭐 경력직 판사가 되고, 그리고 공수처 검사가 되고, 막 이런 완전히 이들의 세상이거든요. 자기들끼리 서로 배로 또 다 연결되어 있고, 이번에 오강수 사태 보지 않았습니까? 네, 이재명 정부의 첫 민정수석이 저 통일교에 한학자를 변호한다고 나서는 거, 이게 보지 않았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그래서 재판을 이 중계방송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해야 한다. 원칙으로. 요즘에는 대학도요, 강의하는 것을 많이 공개하거든요. 생중계. 그러니까 교수들도 더 열심히 강의할 수밖에 없는 게, 특히나 사이버 대학은 뭐 싹 다 공개되고 뭐 총장이든 누구든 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또 투명해지는 거죠. 네, 이런 것처럼 재판도 이제 그렇게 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 그래서 이번에 뭐 이 특검보라든지 또는 파견 검사, 이 파견 공무원이 계속 증언이 된다라는 거죠. 증언. 네, 증언이 돼서 특히나 이제 김건희 특검은 특검보 2명, 그리고 파견 검사 30명, 파견 공무원이 60명이 증언된다. 그리고 순직 해병 특검은 파견 검사 10명, 파견 공무원 20명, 특별수사관 10명이 추가되고 내란 특검은 파견 검사 10명과 파견 공무원 40명이 늘어난다. 그러니까 김건희 특검은 지금 파견 공무원 60명, 네, 파견 검사 30명, 네, 그리고 특검보 2명, 이 특검보 2명에다가 파견 검사가 30명이 늘어난다. 이 파견 공무원도 60명, 네, 굉장히 많이 늘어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김건희 특검에서 명태균을 수사하면서 이 허경영을 수사해야 한다. 이런 지금 목소리가 터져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방송 생중계 같은 경우에는 공포 1개월 뒤부터 이제 적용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국무회의를 통과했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 재가와 관보 게재 절차를 거쳐서 즉시 시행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즉시 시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빨리 이제 이게 진행돼야 된다. 이 더 센 특검법이 빨리 진행이 돼서 이때 이제 허경영이도 강력하게 이 특검에서 수사를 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국회의원 더 센 특검 개정안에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내놨다라는 것입니다. 참 기가 막힌 겁니다. 이 자들은 뭐가 두려워가지고 계속 진실이 드러나는 것을 막는가. 네, 이 자들 같은 경우에는 빨리 해산명령을 전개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국힘 이자들을 용서하면 안 돼요. 지금 국힘이 통일교 신천지까지 유착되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저 윤석열이가 김건희가 얼마나 거짓과 악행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데 계속 지금 이자들은 반대를 위한 반대만 하고 있는 거죠. 이 진실이 드러나는 것을 계속 은폐하려고 하는 자들이 아니냐. 이 자들은 강력한 해산 외에는 방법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